네, 안녕하세요. 우리 사회 하프 모의고사로 또 점검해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파트 일 행정학 총론 뒷부분에 공공서비스와 규제 부분 마무리를 지었고 정책이론도 진도 조금 나가봤는데요. 어, 요 네 강 들은 거에 대해서 또 계속 확인을 해봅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적응됐겠지만 복습도 잘하고 있겠지만 이 하프 모의고사에서 혹시 틀리는 문제 있는 거 절대 가슴 아파하지 마시고요. 어, 틀리면 그 부분을 채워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 생각보다 너무 많이 틀린다, 그걸 계기로 강의 들을 때도 더 집중하고 복습 방법도 수정해 나가는 거예요. 제가 복습 방법은 다 가르쳐 줬는데 제가 강조하는 포인트를 자꾸 놓치고 다른 식으로 새게 되면은 시간은 시간대로 투자하지만 점수가 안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하프 모의고사로 확인을 하는 겁니다. 자, 절대 그 틀린 거에 대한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걸 통해서 자시, 공, 자신의 공부 방법을 수정해 나가자. 자, 해설은 우리 간략하게 핵심만 딱 챙겨볼게요. 최근 활성화되고 있는 민영화 등 공공서비스 공급 방식에 대한 설명. <clears throat> 자, 여기 뭐 민영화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하고 민간 위탁으로서 구분한 몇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일단 정답은 쉽죠. 바우처 방식은 재분배 성격을 가지는 것으로 소비자에게 쿠폰을 주는 것이죠. 아니, 생산자에게 쿠폰, 바우처를 주면은 뭐 바우처 완전 말이 안 되겠죠. <laughs> 어, 바우처는 소비자님들에게 이거 들고 가서 뭐 사 먹어, 바꿔 먹어 이렇게 주는 쿠폰이잖아요. 자, 소비자한테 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차지하기 위해 생산자 또는 공급자 간의 경쟁이 나타나죠. 그래서 제가 바우처는 생산자, 그러니까 소비자, 생산자 이렇게 바꿔가지고 틀린 선지 많이 낸다라고 그랬습니다. 딱 그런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보조금. 공공서비스가 기술적으로 복잡하여 예측이 어렵고 서비스 목표 달성의 방법을 정확히 알 수 없을 경우 이용한다. 어, 보조금에 관련된 대학 교수님의 교과서 문장이고요. 요 문장에다가 보조금 대신 다른 거 넣어가지고 틀린 선지로 종종 냅니다. 그래서 보조금의 개념을 이 번으로 챙겨보시고, 그 다음에 이러한 민간위탁 방식들은 최종적인 책임은 정부가 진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일 번 같은 거 모든 민간위탁 방식에서 옳은 선지입니다. 정부의 책임 하에 민간 조직이 서비스를 생산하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이런 민간위탁 등등등 민영화시키는 거, 어, 민간위탁도 민영화를 넓게 이해하는 의미로 다 들어가죠. 어, 민영화시키는 것들 다 시장 메커니즘을 활용해서 시장의 경쟁의 효율성을 확보하는데 경쟁 자체가 확보되지 못하면 부작용이 심해지겠죠. 그런 표현들 잘 챙겨봤고요. 자, 이 번 어, 여러분들 처음 배울 때는 되게 어색하고 어, 뭔가 이제 이상하고 그랬던 부분일 텐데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이 챙겨야 될 것을 잘 꼬박꼬박꼬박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문제 풀면은 그래도 어찌어찌 풀릴 겁니다. 아, 여러분들 공을 좀 우리가 드렸던 주제죠.
기역, 비티오는 자, 민간이 직접 운영합니다. 자, 민간 사업 시행자가 운영한다. 근데 이제 짓자마자 소유권이 넘어간다. 여기서 소유권은 정부에게 넘어가는 걸 말하죠. 어, 이런 식으로 약자를 해석할 줄 알면 다 끝납니다. 기역, 민간 사업자가 소유권을 가지고 아니죠. 비티, 짓자마자 소유권이 넘어간다니까 틀렸죠. 운영은 민간이 하는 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정부의 시설 임대료를 통하여 투자비를 회수한다. 자, O는 민간이 직접 운영하는 것이고 L이 운영권을 정부에게 임대해주고 정부로부터 임대료를 받아서 투자비를 회수하는 방식이죠. 니은 틀렸고, 그 다음에 디귿, 둘 중에서 최종 수요자에게 부과되는 사용료만으로 투자비 회수가 어려울 때 비티엘을 쓰죠. 자, 자기가 운영해서 사용료 받기가 어려우면 운영권을 정부에게 임대해주고 정부로부터 임대료를 받는 게 더 안전하죠. 그래서 사용료 받기 어려운 시설은 비티엘이 되겠습니다. 어, 자, 문제풀이 속도가 아직은 좀 느릴 수 있어요. 근데 이러면서 이 약자의 의미랑 문제로 내는 부분 매칭시켜 나가다 보면은 반복할수록 점점 빨라질 겁니다. 어려운 주제긴 하죠. 근데 문제 이제 풀리고 있죠. 리을, 비티오에서는 예상 수입의 일부를 보장해주는 최소 수입 보장제도가 적용됩니다. 자, 어디에 적용되냐 하면 O예요. O. 민간이 직접 운영하니까 직접 운영해 사용료 받을 때 만약에 그 사용료 받은 액수가 어, 모자라서 적자면 어떡하냐, 그래서 애초부터 안 해, 이럴 수 있는 게 비티오죠. 그래서 내가 최소 운영 수입을 보장해 줄게, 사용료 걷어서 모자라면 채워줄게, 최소 운영 수입 보장 제도, 제도죠. 이건 비티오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L은 있을 필요가 없죠. 정부가 따박따박 임대료 넣어주는데 L은 안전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출제 포인트, 우리, 우리나라의 경우 부작용으로 인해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O, L 중에서 어디다 쓰느냐? O에 쓴다. 우리나라에서는 쓰고 있느냐? 우리나라는 폐지됐다. 오케이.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틀렸네요. 일 번. 삼 번. 아, 이런 거는 우리 연습을 한번 해봤었죠. 자, 아주 아주 기계적으로 풀 수 있습니다. 네 개를 보면서 투입부터 찾아요. 음, 공공서비스 성과관리에서 투입만 이질적이고 나머지는 다 결과 쪽 어, 다르잖아요. 읽으면 바로 나옵니다. 어, 공무원 채용 인원, 이런 인력, 비용, 시간, 장비 이런 것들을 투입하는 것이죠. 자, 투입을 먼저 찾고 제가 알려준 요령 그대로 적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 세 개가 남았는데 결과 쪽에서는 뭐부터 찾는다? 가장 머나먼 이야기, 영향. 자, 국민의 삶의 질, 맞춤형 복지 서비스 수혜자 몇 명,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
국민의 삶의 질은 정말 머나먼 얘기입니다. 아, 이런 궁극적인 거, 영향이라고 하죠. 기억에 영향이 들어갑니다. 이 두 개만 해도 답은 나오고요. 이 산출하고 결과를 구분할 일이 있으면 인과관계로 한다. 일단 복지 서비스를 제공해야 만족도를 측정하든지 말든지 하죠. 그래서 산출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자, 규제 부분은 넘어왔네요. 사회적 규제와 경제적 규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구분인데요. 기역, 아니, 일 번. 경제적 규제보다는 규제 포획 가능성이 낮다. 자, 규제 포획은 이해관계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경제적 규제에서 더 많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불공정 거래 규제, 품질 규제 등을 예로 들 수 있다. 경제적 규제 예시죠. 이런 불공정 거래, 품질 규제는 시장에서 거래 행위를 하는 뭐 산업이나 기업에 대해서 부과하는 것으로 시장 경쟁과 관련되죠. 근데 사회적 규제는 인간의 기본적인 영역이란 말이에요. 이런 시장 거래 행위와 관련된 것들이 아니라 뭐 안전, 보호 뭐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렇죠? 삼 번은 경제적 규제 쉽게 풀었을 겁니다. 자, 이 번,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규제의 의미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 그다음에 오 번. 다음 중 정부 규제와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이거 외에도 다양한 규제 유형이 있는데 일 번은 수단 규제냐, 성과 규제냐, 관리 규제냐. 수단 규제는 투입물을 규제하죠. 좋습니다. 성과 규제는 목표 달성 정도를 규제하죠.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자율성, 그러니까 규제 당하는 입장의 자율성 이런 거 물어보는데요. 당연히 수단 규제 쪽이 자율성이 제한되죠. 꼭 이 투입물을 쓰라는 거니까. 그래서 일 번은 맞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자, 이 문제 옳은 것을 고르라는 문제였어요. 자, 나머지 이제 다 틀렸는데요. 틀린 것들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이 번 직접, 공동, 자율 규제 이렇게 나누는데 이거는 누가 하는가? 직접 규제만 정부가 하는 거예요. 자, 직접 규제와 공동 규제는 규제의 주체가 정부라는 점에서 아니죠. 직접 규제만 정부가 합니다. 그 다음에 자율 규제는 규제 당하는 입장이 스스로 하는 것이고, 공동 규제는 정부가 민간 집단에게 규제 권한을 줍니다. 어쨌든 규제는 민간 집단이 하는 거예요. 자, 직접 규제만 정부가 하는 겁니다. 어, 요거면 풀죠. 삼 번. 자, 이거 잘 나온다고 그랬어요. 포지티브 규제, 네거티브 규제. 이제는 안 헷갈리죠? 어, 예외적으로 허용한다. 예외적으로 금지한다. 예외적으로 금지한다는 말은 웬만하면 다 허용하는 거예요. 네거티브 규제가 규제를 거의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율성이 크다. 네거티브 규제 쪽이 커야 되겠죠. 틀렸네요. 포지티브가 규제 크다라고 했으니까. 사 번. 자, 명령 지시적이냐 시장 유인적이냐 이것도 있었죠. 자, 시장 유인은 규제를 스스로 지킬 유인을 줍니다. 돈을 내게 만들든가 아니면은 규제 지키면 돈을 주든가 등등등. 그리고 요거 자세히 아래 봤죠. 어, 배출권 제도는 여러분들이 잘 어, 모르는 제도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원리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배출권의 제도는 예시까지 들어가지고 우리 자세히 본 거 시장유인적 규제의 사례였습니다. 더 효율적이라는 것도 확인했었죠. 쉽게 풀 수 있었겠네요. 그 다음에 육 번 규제의 문제점과 개혁. 어, 여기 규제의 문제점들은 나머지는 쉬운데 규제의 역설과 규제의 악순환 구분, 요게 좀 어렵다라고 그랬죠? 일 번 규제로 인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또 다른 규제를 하게 됨으로써 규제가 규제를 낳는다. 자, 규제로 인해 의도하지 않은 문제가 생긴다. 이러면 규제의 역설일 수도 있고 악순환일 수도 있는데 그걸로 끝나면 역설이고, 규제로 인한 파생적 외부 효과, 그걸로 인해 또 다른 규제를 해서 규제가 규제를 계속 나아간다. 이러면 악순환이죠. 규제의 악순환, 타르 베이비 효과, 끈끈이 인형 효과, 규제 피라미드, 이 네 가지 용어 다 나오는 거 아시죠? 정답은 일 번. 그 다음에 포획에 대해서, 뭐 지대추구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웠는데요. 정부가 규제를 하다 보면 정부의 권한이 커집니다. 누구는 규제하고 누구는 안 하고 정부가 선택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한테는 규제 풀어줘, 혹은 유리하게 해줘, 이런 로비가 들어오죠. 그런 활동을 지대추구라고 하고요. 포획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번, 삼 번은 여러분들이 문장 읽어보면서 포획, 지대추구, 결국 부패로 이어지는 행위죠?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사 번 규제 개혁의 방안. 이거는 정답을 정해놓고 내니까 그냥 그대로 방향을 외워주면 된다라고 그랬죠? 그 중에 하나가 자율성을 강화하는 방향입니다. 자, 규제 당하는 입장에서 자율성을 따지는 거예요. 피규제자의 자율성을 강화하는 입장으로 개혁 방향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다음에 칠 번. 자, 윌슨의 규제정치 모형. 요거 간단한 이론인데 정말 잘 나온다고 그랬고요. 네 칸 구분 당연히 나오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예시 문제 엄청 잘 나옵니다. 어, 이 문제는 여러분들 이 네 칸은 정답을 딱 제가 써놓고 여러분들 연습하도록 해놓은 거고요. 사례를 틀리게끔 해가지고 사례 암기에 도움이 되는 문제로 바꾼 건데요. 지금 기역 대중정치, 니은 고객정치, 디귿 기업가적, 리을 이익집단 정치, 비용과 편익이 집중되느냐 분산되느냐에 따라서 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그냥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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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기계적으로 나오게끔 해야 돼요. 자, 이해돼. 제가 강의 시간에 다 이해시켜 줬잖아요. 근데 이해만 하고 끝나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반복을 해서 기계적으로 나올 때까지 연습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다 맞다는 거 알 수 있겠고, 사례가 틀렸는데 최저가격 규제 고객 정치입니다. 그 다음에 의약분업 규제 이익집단 정치입니다. 안전규제, 위생규제 이런 것들 다 기업가적 정치죠. 그리고 환경규제 기업가적 정치죠. 근데 환경규제 완화, 그러니까 기업가적 정치의 사례를 완화시키면 뭐다? 고객정치다. 아, 다른 건 괜찮은데 이 기업 가격 규제 완화, 이게 고객 정치, 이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라고 그랬죠? 어, 다른 것들은 뭐의 완화는 뭐다, 이거 신경 안 써도 되고 딱 완화 케이스는 이것만 외우면 되는 거 아시죠? 어, 제가 강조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제가 강조하고 이렇게 문제 풀고 하다 보면 쉬운 게 되는 거죠. 음. 자, 반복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팔, 구 번은 정책이론 문제인데요. 뭐 팔 번은 정책 이론의 시작과 관련하여 매번 나오는 주제로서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의 심각한 사회 문제를 배경으로 한다. 그리고 시장 실패에 정-, 대한 정부 개입, 행정의 전문화, 정책 결정 역할 담당 등 정부가 하는 정책의 중요성이 점점 증가했던 시기가 되겠고, 그리고 특히 라스웰의 정책학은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의 심각한 사회 문제를 배경으로 해서 다시 각광받기 시작하는데요. 뭐 그 전에 나왔지만 이때 각광을 받죠. 그건 후기 행태주의가 이런 사회 문제 해결을 강조하면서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가치 판단, 정책학을 강조해서 그렇겠죠. 후기 행태주의와 함께 발, 발전하는 게 정책 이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했죠? 행태론에 밀려있다가 천구백육십 년대 심각한 사회 문제, 그리고 후기 행태론과 함께 발전하는 게 정책학이다. 쉽죠? 네, 구 번. 뭐 여기 열 문제 다 여러분들 시험에 직접 그냥 똑같이 나올 수도 있는, 그냥 우리 시험 기출문제 약간씩만 변형한 문제예요. 어, 앞으로도 계속 나올 수 있는. 근데 그 중에서 이 지금 열 문제 중에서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건 이 로이의 정책 유형. 이건 뭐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자, 배분, 분배, 이데올로기보다는 이해관계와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편익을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밀어주기, 나눠먹기, log rolling, pork barrel, 이 영어 표현도 기억하라고 그랬었죠. 국민의 세금을 정치인들이 서로서로 나눠 가지는 형태의 밀어주기, 나눠먹기가 빈번하게 발생한다. 배분전, 배분정책, 분배정책의 시그니처고, 규제, 이거는 뭐 앞에서도 배웠기 때문에 쉽게 하죠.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 대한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거나 뭐 의무를 부과하는데요. 요건 국민의 자유를 제한하는 거니까 꼭 법률에 근거를 해야 된다. 규제 정책의 시그니처였죠. 삼 번 재분배, 쉽죠. 배분이나 규제에 비해서 정책 과정이 엄청나게 치열한 갈등이 있고 논쟁이 있고 이념 대립이 있는데, 그 이유는 부자한테서 뺏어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는 거란 말이에요. 부자는 뺏기기 싫어서 반대. 그 다음에 가난한 사람들도 당장 그 지원을 못 받으면 생활이 어려우니까, 사람이 먹고 사는 것만큼 중요한 게 어딨어. 생활이 안 되니까 달라고 난리치고, 그래서 양쪽에서 난리가 나는 게 재분배 정책이다. 이거는 리플리와 프랭클린의 이론도 그걸 정리를 했죠. 분경보제해서 재분배 정책 쪽이 가장 불안정적이다. 분배 정책 쪽이 가장 안정적이다. 이거는 로이든 리플리와 프랭클린이든 결론은 마찬가지입니다.
사 번. 구성정책은 정부를 구성합니다. 정부기관의 신설과 선거구 조정 등과 같이 정부기구의 구성 및 조정과 관련된 것. 여기 뭐 안 나온 예시로는 공무원 보수, 연금 이런 것들도 다 정부 구성과 관련된 구성정책으로 들어갑니다. 마지막 역시 또 로이입니다. 원체 많이 나오니까요. 두 문제 넣어놨는데요. 어, 그러니까 로이뿐만 아니라 이 정책 유형 자체가 많이 나오죠. 정책 유형 문제 또 넣어놨는데 이번엔 사례 문제입니다. 자, 둘 다 잘 나와요. 특징 사례. 조세 병역 추출합니다. 그죠? 국민으로부터 뭔가를 추출하는 정책 맞죠? 그 다음에 구성, 정부 조직 개편 방금 전에 있었죠. 정부 구성합니다. 그 다음에 임대주택 건설, 임대주택 건설 시험에 재분배 정책 사례로 잘 나와요. 이건 서민들을 위한 저렴하게 공급된 주택이에요. 그러니까 재분배 정책이죠. 그 다음에 사회 간접자본, 이게 분배 정책이죠. 자, 분배 정책의 사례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은 사회 간접자본 구축. 공항, 도로, 철도, 댐 이런 거 만들어주는 거. 사회 간접자본. 이 사회자만 보고 사회보장지출, 사회간접자본 전혀 다른 것인데 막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 사회보장적 지출은 재분배, 재분배 맞죠? 어, 기초생활 보장을 해준다든가 등등. 근데 사회 간접자본은 그냥 국민의 세금으로 뭔가 혜택을 논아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비읍 분배 정책 들어가야 되겠고, 자, 여러분들 좀 어려워하는 게 규제 정책 중 보호적과 경쟁적, 리플리와 프랭클이 나눈 이 두 가지인데요. 자, 이거 절대 경제적 규제, 사회적 규제 그거랑 막 섞으면 안 돼요. 그냥 따로 공부합니다. 자, 경쟁적 규제는 수익적인 권리를 설정해 주는 거. 그러니까 그 수익적인 권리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많이는 안 해주거든. 소수에게 수익적인 권리를 주니까. 보호적 규제는 특정 계층을 보호합니다. 혹은 뭐 국민 전체를 보호할 수도 있고. 그래서 최저임금 제도, 근로자 보호하고요. 티비, 라디오 방송권, 수익적인 권리죠. 설정해 주는 거. 이렇게 바뀌어야 맞겠네요. 바르게 연결한 것은 기역, 리을밖에 없습니다. 아, 마지막 구 번, 십 번. 시험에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나오는 문제들이에요. 자, 이렇게 우리 십육 강까지 들었던 거 또 하프 모의고사 사회로 복습을 해봤고요. 이걸 계기로 또 여러분들 실력 계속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십칠 강에서 이어가도록 할게요.